아니 오늘 그럼 왜 오신 거예요? 이미 지금 좋은 훌륭한 삶을 살고 계신 것 같은데 무슨 고민이 있기에 오셨을까요?
네. 아, 제가 이렇게 그 어르신들 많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정작 저는 좀 답답해요.
뭐가요, 뭐가요?
가요 무대는 꼭 꿈이 서고 싶은 게 꿈인데.
KBS 가요 무대를.
그렇죠. 제 무대는 매일 쓰고 있는데 그 정규 방송 <laughs> KBS 가요 무대는 꿈이죠. 그래서 꿈이 있어서 코칭을 제대로 받아본 적도 없고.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우리 그 코칭의 대가이신 장윤정 선생님께 꼭 코칭을 받아서 제가 꿈에 그리던 가요 무대 꼭 서고 싶어서 이렇게 물어서 찾아서 달려왔습니다.
어머나.
저는 장윤정 선생님 노래를 많이, 거의 장윤정 선생님 노래를 많이 아, 그러면요.
제 노래를요? 어머나.
그래서 그 단념이라는 노래가 그 단념이라는 노래를 제가 부르라니까 <laughs> 고음이 잘 안 올라가요.
단념 알아요?
내 노래? 단념이 있어?
단념이란 노래가 있어요?
선배님 노래 맞으세요?
아우, <laughs> 기억났다. 나 이거 언제 부른 거지, 이거? 되게 옛날에 불렀을 텐데, 그러면?
2010년.
2010년? 아, 그냥 수록곡이에요, 이거 그냥. 트위스트 앨범이었나? 올해예요?
아, 선배님 곡이 맞긴 맞으신 거죠, 지금?
응, 그러니까.
아.
아니, 이 노래를 오늘 코칭을 받고 싶으신 거예요?
꼭 받고 싶습니다.
야, 이거 잘 됐다. 나도 다시 한번 배워야 되겠다, 이 노래.
아니 노래를 그러면 지금까지 뭐 누구한테 배운 적도 없고 뭐 노래하는 뭐 TV 프로그램 요새 많잖아요.
예.
그런데 나가본 적도 없으세요?
아니요. 한 번도 그런 가요 무대를 올라오고 싶은데 실력이 안 되니까 못 간 거야.
아니 가요 무대 진행 능력은 지금 제가 봤을 때 따라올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우리를 다 춤추게 만드셨는데.
우리나라 원탑인데 과연 노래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예, 예. 일단 한번 먼저 청해서 들어볼게요.
예.
네, 들어보고 네, 코칭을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매너, 매너!
잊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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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 아니라면 잊고 살자. 날 좋아한 남자들 여기저기 많지만 왜 하필 나를 울린 그 남자를 좋아해. 이렇게도 힘들어하나.
세상사 뜻한 대로 안 되는 게 세상사, 인생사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인생사. 잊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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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 아니라면 잊고 살자. 입술을 한 번 지금 깨물며.
아.
와.
확실히 포인트가 있으신 것 같아요.
어머나. 어머나.
잊자 잊자.
파워풀하게 들어가실래다가 이게 사려들려고 <coughs> 하신 줄 알았.
아주 코러스 부분을 하시는 줄 알았어.
잊자 잊자 내 사랑이 아니라면 잊고 살자.
처음에 이자 이자 어떻게 들어가신 거예요?
아, 이자 이자 하면 조금 고음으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잠에 처음이라서 첫 소절이라서 그 일명 삑사리 날 것 같아서 그거를 씹어 먹는 거야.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냥 삼키는 거야 그냥.
어떻게 씹어 먹어요?
이자 이자 이렇게 해서 속으로 다.
안으로.
근데 이제 이게 <laughs> 뭔가 노래를 그 코칭을 할 때 이 부분에서는 요거를 해야 될 것 같고 저 부분에서는 저걸 해야 될 것 같고 이런 게 있어요 보통. 근데 지금 우리 김효실님의 노래는 <laughs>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이 한 가지의 단점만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되나.
뭐 선천적으로 안 되는 거예요?
아니요. 다 지금 공기 반 소리 반이 아니라 콧소리 90이에요 지금 이 정도면은. 콧소리 90이에요 지금 이 정도면은. 네, 그래서 애교가 많으셔서.
아, 애교가 무지하게 많으세요.
네, 기본적으로 애교가 많으신 분인 거예요.
사실 이 노래를 저도 처음 들어봐서 원곡이 어떤 느낌인지 전혀 몰라서.
그러니까 우리가 몰라서 비교 그 군이 없으니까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으니까.
네. 네.
오케이, 그러면은 그 후렴을 한번 틀어줘 보실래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자 이자를 받으세요.
네.
제가 앞부분 두 줄 할게요. 왜 하필 나를 울린 그 남자를 좋아해 이렇게도 힘들어하나. 자, 이제 받을 준비하세요. 세상사 뜻한 대로 안 되는 게 세상사, 인생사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인생사.
잊자 잊자 내 사랑이 아니라면 잊고 살자. 입술을
입술을 한 번 지끈 깨물며 오케이.
지금 깨물며
어허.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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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입 모양 때문에 그러신 거예요. 입 모양. 입 모양 때문에 그러신 거예요. 입 모양. 입 모양은 지금 남자들 여기저기 많지만 그게 다 Z 발음으로 나가서 그래요.
저기요, 자기야.
네.
예, 예, 예.
네, 네. 그래서 입을 이좌 이좌 이좌가 아니야. 이자 이자 옆으로 벌려보는 거예요.
이자.
입을 이자 이자 내 사랑이 아니라면 잊고 살자. 다 일부러 더 크게 한번 벌려보는 거예요.
이자.
네네.
입을 같이 부를 테니까 제 볼륨을 들으시고 불러보세요.
네네네.
왜냐면 지금 약간 혼자 하시려니까 나 고음이 올라가면 나는 음이탈이 나는데 이 걱정을 하시니까 볼륨이 안으로 들어가요.
네.
그러니까 제가 같이 해드릴 테니까 제 볼륨처럼 크게 해보시는 거예요.
네네.
오케이. 준비! 옆으로 입, 셋, 넷.
날 좋아한 남자들 여기저기 많지만
커졌어. 성량이 커졌어.
한 번 더.
왜 하필 나를 울린 그 남자를 좋아해?
왜?
왜 하필 나를 울린 그 남자를 좋아해? 왜 하필 나를 울린 그 남자를 좋아해? 세상사 뜻한 대로 안 되는 게 세상사.
옆으로.
인생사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인생사. 잊자 잊자 내 사랑이 아니라면 잊고 살자. 잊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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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 아니라면 잊고 살자. 입술을 한번 질끈 깨물며.
달라져서, 달라져서.
너무 잘하세요.
대박!
장윤정 선생님 코칭 받고 소원이 이루어진 것 같아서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이렇게 소리를 내서 하니까 훨씬 편하시죠?
아유, 그러면요. 그거를 소리를 자신이 없으니까 자꾸 이렇게 숨기려고 했는데 오늘부터 선생님 코칭 받고 제대로 한번 이제 갑니다. 감사합니다.
용기를 얻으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 before after 제일 확실하신 것 같아요.
네, 한 번에.
개인적으로는. 네.
아이고.
갑자기 드는 생각이 원래 그러면 뭐 하는 일이 가수셨다가 이 일을 하시는 건지 다른 일을 하셨던 건지 궁금해요.
취미생활로 봉사를 갔어요. 어르신들 봉사를 갔는데 어르신들이 이제 처음에는 이렇게 씻겨드리고 아, 나도 이런 보람 있는 일을 하자 그래서 했는데 거기에 그 봉사 공연도 같이 오시잖아요.
노래 봉사. 네네네.
근데 그분이 가수가 한번 빵꾸를 낸 거예요. 나는 어르신들 매니큐어 이렇게 발라드리고 있는데.
어머나.
그래서 선생님 좀 한번 오셔서 분위기 좀 띄워봐요 그러더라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발단이 돼가지고.
혹시 그때 시간이 부족해가지고 빨리 땡겨서 부르셨나요?
그때도 이런 템포를 불렀던 것 같아요. 그때는 아미새라고. <laughs>
아미새 아미새.
그런 디스코 버전이 있어요.
아, 디스코 버전 아미새로?
또요?
그런 디스코 버전이 또 있어요. 이런 버전이.
아.
근데 지금 너무 밝아 보이시고 또 이제 어른들을 위해서 이렇게 일을 하시면서 같이 행복을 느끼신다니까 보기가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아유, 다행입니다.
꿈이 어떻게 되세요?
예, 롤모델을 가요 무대로 해서 꼭 서고 싶은 것이 그 가요 무대거든요.
꿈이시구나. 네.
근데 달려올 때는 우리 선생님한테 코칭을 제대로 받아서 한번 도전해 보겠다. 이제 마지막일지도 모르지만 그런 꿈을 가지고 찾아왔었습니다. 예.
제가 그건 말씀드릴 수 있어요. 가요무대 나간 것보다 이거 방송 나가고 나면 아마 주변의 반응은 더 있을 거예요.
<laughs>
예, 정말로.
<laughs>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네, 네.
<laughs> 힘을 내겠습니다. <laughs>
우리 또 그러면은 우리 김효실님 화이팅 한번 해드리고 또 인사 나누죠.
네.
네.
자, 김효실 가요무대 야야야 야야야 화이팅!
김효실 가요무대 야야야 야야야 화이팅!
감사합니다.
LG 헬로비전.